학원이라는 곳은 어딜 가나 아무리 못 가르치는 쌤한테 가더라도 지가 잘하면은 잘하는 거야. 뭐 학원이라는 곳이 그런 거지. 이제 좀 그래도 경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내공이 쌓여 있냐 아니냐 뭐 그런 거긴 한데, 어쨌든 뭐 씨. 그치. 지가 해야 되는 거지. 지가 해야 점수가 나오고 그러는 거지. 자, 갑시다. 중복 조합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냥 조합은 조합인데 중복 하겠다라는 거죠. 세 종류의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입체적이죠? 그렇죠? 1이 여러 장 있다라는 거죠. 2도 마찬가지고 3도 여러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세 종류 1이라는 숫자와 2라는 숫자와 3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세 자리 숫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니죠. 수를 한번 써보겠다라는 건데, 자, 두 개만 뽑아봅시다. 그러면 1 뽑고 1 뽑고, 그쵸? 그 다음 1 뽑고 2 뽑고, 그 다음 1 뽑고 3 뽑고, 되나요?
네.
그 다음 2 뽑고
1,
1 하면 안 되죠.
아,
우리는 지금 순열이 아니라 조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 뽑고 2 뽑고 2 뽑고 3 뽑고, 그 다음 3 뽑고 3 뽑고, 그래서 총 6가지의 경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2,
자, 됐나요?
네.
자, 이제 여기서 뒤에 있는 숫자들한테 1씩 더해줄 거예요. 그러면 얘는 1, 2가 될 거고, 얘는 1, 3이 될 거고, 얘는 1, 4가 될 거고, 얘는 2, 3이 될 거고, 얘는 2, 4가 될 거고, 얘는 3, 4가 되겠지요. 됐나요? 그러고 나서 밑에 있는 걸 보시면은 결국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뽑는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 거야. 시간표가 조금 애매해요. 뭐 딱 떨어져, 뭐 2시 30분도 아니고, 그쵸? 네, 2시 20분입니다. 2시 20분부터 3시 50분까지 시간이 애매모호하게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시간을 체크를 하셔야 헷갈리지 않고 제 시간에 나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학통 2월 말까지 빼줄까요? 2월 말까지 할까요? 아, 그럼 뭐 여유있게 합시다. 한 30분씩 늦으셔도 되고, 한 1, 20분씩 늦으시면 뭐 한 1, 20분 또 잡담하고, 예. 1시간 수업하고, 뭐 그렇게 하셔도 2월 말까지는 뭐 충분하게 뺍니다. 뭐 중간중간에 수업하기 싫다 치면 뭐 내 피자 한두 판 돌릴게. 아, 그럼 나는 뭐, 막 인심 쓰는 것처럼 하면서 돈은 돈대로 벌어가고. 좋잖아? 아, 오늘은 왠지 수업을 하기 싫네. 오늘은 왠지 내가 수업 준비를 안 했네. 뭐 겸사겸사, 네, 인생 얘기나 하고. 좋잖아? 돈 벌기가 이렇게 쉽네. 뭐 딴 학원이라고 별것 있겠냐? 뭐 그렇게 하고 있겠지 뭐. 수능 특강이 언제 나온지도 모르는 쌤들도 있죠. 그렇게 해?
지각하지 마시라고. 그죠? 네. 아, 그리고 결석을 혹시라도 하셨으면 알아서 좀 보세요. 알겠죠? 지금은 내가 어쨌든 개별적으로 결석한 친구들한테 일일이 지금 카톡으로 다 넘겨서 보라고 하는데, 그게 자기 혼자 한 명이면은 간단하게 일이 끝났는데, 이거 찍고 인코딩 돌리고 유튜브로 올리고 하는 과정만 해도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거기에다가 개별적으로 내가 일일이 다 챙겨가면서 보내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시겠죠? 어디 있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죠? 오늘 수업한 거 오늘 못 올라갑니다. 오늘 수업한 거 올릴 수 있는 상태까지 만드는데 한 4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요. 제가 쉴 틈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계속 뭐 어제도 그렇고 계속 한 기본 퇴근 시간이 한 2시 정도 되거든요. 생각보다 시간이 또 많이 걸리고 하니까 빠지셨으면, 그날 빠지셨으면 그 다음 날 저녁 아니면 한 이틀 후 정도 안에는 올라갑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기다리셨다가 보고 오시면 됩니다. 되겠죠? 고3한테는 진짜 웬만하면 안 갈구려고 노력합니다. 알겠죠? 우리 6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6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6개월 동안 최대한 좋게 좋게 하시고, 이번 방학 말 나온 김에 이것저것 얘기 좀 합시다. 이번 방학 다른 건 몰라도 본인이 4년제를 가실지 아니면 전문대를 가실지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전문대를 만약에 간다라면 내신으로 몰빵이 들어갈 건지 아니면 정시로 갈아탈 건지를 고민을 하세요. 그리고 정시를 갈아탈 거라면 수학을 끌고 갈 건지 버릴 건지 고민을 하세요.
아시겠죠? 네. 특히 지금 내신이 5등급 이하로 형성되고 있는 친구들은, 5등급 이하로 형성되고 있는 친구들은 충청도 밑으로 강원도 쪽으로 빠지실 거거든요. 이제 4년제로 가시게 된다라면. 그럴 바에는 차라리 가까운 안산대 전문대 중에서 나름 괜찮아요. 경기권에 있고 그 안에 과들도 괜찮은 과들이 있고, 한 학기만 열심히 하시면 되잖아요. 전문대는 한 학기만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동안에 뭐 99999, 9등급씩 막 뛰었어도 3학년 1학기 한 학기만 열심히 하시면 그래도 괜찮은 전문대를 갈 수 있죠. 니들 인생을 위해서 그동안 놀았던 거에 대한 어떤 반성은 하셔야죠. 그리고 책임은 지셔야죠. 그렇죠? 아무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 종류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거야. 세 종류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거야. 근데 어떻게 뽑을 거냐면은 중복을 허용해서 뽑을 거야. 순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됐나요? 그것은 결국은 몇 개의 숫자 중에서 4개죠. 1, 2, 3, 4. 4개 중에서 몇 개를 뽑은? 두 개를 뽑은 조합과 같다라는 거야. 위에 거는 1, 2, 3 세 종류의 숫자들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를 뽑는 게 되는 거죠. 되나요? 근데 밑에 있는 거는 1, 2, 3, 4 4개입니다. 그쵸? 4개 중에서 중복 안 되고 있습니다. 그쵸? 그냥 4개 중에서 두 개를 뽑기만 하고 있어요. 순서 예, 지금 보시면은 4, 3이 없습니다. 2, 2, 4만 있지 4, 2가 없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중복 조합이 다음과 같이 조합으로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공식 NHR 뭐냐? N개 중에서 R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뽑기만 하는, 순서 생각하지 않고 뽑기만 하는 중복 조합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요거 두 개 더한 거에다가 빼기 1 한 거 중에서 r개를 뽑는 조합과 같다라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건데, 이렇게 설명하면 좀 안 되겠죠? 그쵸? 단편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한 거기 때문에, 자, 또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요 설명은 조금 어렵습니다. 알겠죠? 근데 뭐 이거 굳이 설명할 필요 없어. 그냥 결국은 이것만 외우면 돼. 중복조합은 그냥 이 공식을 알면 돼요. 이 공식을 알고 중복조합 문제인 걸 알아보시는 게 중요한 거야. 중복조합 문제인 것을 알아보시고 요거 쓰신 다음에 요거 쓰고 나면 요렇게 넘어가서 계산해서 끝내면 되는 거야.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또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설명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은 학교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실 거 아니야. 그치? 학교 선생님 설명하는 거 한번 들어보시는데 학교 선생님 설명하는 거를 들었을 때 뭔 말인지 못 알아볼 가능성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내 거를 또 알아볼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예, 나한테도 듣고 학교 쌤한테도 가서 또 듣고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겠느냐 뭐 그런 거예요. 결국은 이해를 못해도 상관은 없어요. 됐어요? 왜 얘가 이렇게 바뀌냐라는 것은 시험에 안 나와요. 해봅시다. 자, A, B, C 세 종류의 문자가 여러 장씩 있습니다. 자, 중복을 허용했기 때문에 세 종류 중에 네 개를 뽑는 게 가능해요, 안 해요?
간,
세 종류 중에 네 개를 뽑는 게 가능한가요, 안 되나요?
안 돼요.
합니다. 그쵸? 중복을 허용했기 때문에 A만 4개를 뽑아도 돼요. 그쵸? 그러면 한번 4개를 한번 뽑아봅시다. 한 바퀴 돌릴 거니까 본인이 뭐를 얘기할지 미리미리 생각을 하세요. 은비야, 요거 세 종류 중에서 4개를 그냥 네 마음대로 불러.
A A A A
됐고요. 그 다음
A A A A B.
B, 됐고요. 그 다음
A, B, B, B,
됐고요.
A, A, B, C.
됐고요.
A B
됐고요.
A B A
B, A, B는 요거랑 같게 되죠. 왜냐면은 우리가 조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C C C.
C, C, A, C, C, C? 꼭 A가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부른 대로 적고 있긴 하다만.
그리고 CCCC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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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그 다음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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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B.
참 독창성이 없어들. 자, 아무튼 다음과 같이 불러주셨습니다. 그쵸? 자, 요걸 가지고 내가 뭔 짓거리를 한번 해볼 테니까 내가 지금 뭔 짓거리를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뭔? 이해되시나요? 되나?
네.
되나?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가 요런 식으로 써볼 테니까 그게 어떤 문자를 만들어내는지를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한 바퀴 돕니다, 또. 다 써놓고 할까? 여기 썼어. 겹치는 거 없지?
해봅시다. 자, 요거를 자, 다음의 규칙에 의해서 문자를 다시 바꿔주시면 어떻게 되죠?
A B C C
A, B, C, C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B B C
B, B, C, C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A A B C
A, A, B, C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A A A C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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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되겠죠.
C
민수, 그 다음 A, B, B, B 그 다음
A B B B B B C C C.
B, C, C, C 그 다음
B B B
B, B, B,
B
C 그 다음
C C C
이렇게 되겠죠. 되나요? 요 칸막이를 기준으로 요 자리가 A 자리, 요 자리가 B 자리, 요 자리가 C 자리가 되죠. 그럼 얘는 A가 하나도 없고 B만 3개가 있고 C만 1개가 있다 되는 거죠. 되나요? 얘는 마찬가지죠. 요 자리가 A가 하나, B가 3개, C가 없다가 되는 거죠. 되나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세 종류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4개를 뽑는 중복 조합의 경우의 수는 결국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있죠. 요 6자리 중에 몇 자리를 택해서 4자리를 택해서 동그라미를 집어 넣으면 되죠.
네.
그럼 이제 몇 자리 남아요?
두 점.
그 두 자리에는 뭘 집어넣으면 돼요? 짝대기 그냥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세 종류 중에서 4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 다음에 중복 조합은 조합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되겠어요?
네.
자, 그랬을 때 이 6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면은 문자의 개수가 몇 개죠?
네 개. 세 개.
문자의 개수, 문자의 종류는 3개입니다.
세 개.
그쵸? 근데 요 짝대기가 그 문자를 구분하는 칸막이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문자의 종류가 3개니까 칸막이는 몇 개 생기는 거야?
두 개.
문자의 종류가 5개였다면 칸막이는 몇 개 생길 거야?
네 개.
가 생길 거야. 그치? 그 다음 몇 개를 뽑아요?
네, 네 개.
4개를 뽑죠. 그 4개가 동그라미의 개수가 되는 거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이 숫자는, 이 6이라는 숫자는 동그라미의 개수와 칸막이의 개수를 더한 거잖아. 되나요? 그랬을 때 동그라미의 숫자는 요 4가 되는 거고, 칸막이의 개수는 세 종류 빼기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걸 두 개 더 해주시면 동그라미와 칸막이의 개수가 되죠.
네.
되겠어요? 그 중에서 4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물론 이거를 6자리 중에서 몇 자리를 뽑아서 두 자리를 뽑아서